네. 저는 첨단 전환마을에서 주민들과 함께 에너지 전환 운동을 하고 있는 50살 이운기라고 합니다. 저희 첨단 에너지 전환마을은 그 말 이름처럼 에너지 전환을 고민하는 사람들입니다. 저희가 이제 2050년 탄소 중립을 이야기하는데, 실제로 지금 우리가 생활 속에서 느끼는 것처럼 에너지와 관련해서, 기후와 관련해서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있잖아요. 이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에너지 전환이 중요하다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삶 속에서 에너지 전환을 고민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실천하고 있는 마을의 공동체입니다. 저는 이제 초등학교 6학년 저희 아이가 있는데요. 아이랑 같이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면서 늘 드는 생각이 이 아이가 살아가야 될 세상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사실은 저희 가온이가 청년이 되거나 아니면 저처럼 40대, 50대를 살아가게 될 건데, 그때가 2045년, 2055년, 2050년 한 복판이에요. 그때 아이들이 살아가야 될 세상을 생각해 보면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많고, 그런 고민들을 가지고 사실은 주변에 어떤 활동들을 할 수 있지 찾다 보니 에너지 전환 마을들을 하게 됐습니다. 에너지 전환 마을은 에너지 전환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탄소 중립을 이루어내야겠다라고 하는 희망이 있어서 한편에는 주민들과 함께 햇빛 발전소를 만들어 가지고 열심히 재생에너지를 생산하는 일들을 하고 있고, 또 한편에는 에너지를 아끼는 일들, 절약하는 일들을 하고 있는데, 주민들과 함께 매월 22일 날 소등 캠페인을 진행한다든가, 아니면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절전 지침을 세워서 함께 절전 약속을 한다든가, 또 전기 고지서를 같이 공유하면서 얼마만큼 절전했는지 절전소 현황을 서로 공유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고요. 또 마을 강사단들이 있어서 마을 속에서 마을 교육들도 하고 있고, 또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면 우리 마을에 어떤 변화가 생길까, 이런 것들을 모아서 우리 마을의 탄소 중립 기본 계획을 수립하기 위한 마을 연구회 활동도 하고 있는데, 대단한 주민분들이 대단한 학식을 가지고 하는 것은 아니고요. 다들 에너지 전환, 자원순환 이런 여러 가지 활동에 관심 있는 분들이 모여가지고 부족하지만 공부하면서 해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일단 2045년, 아무리 늦어도 2050년까지 탄소 중립이 굉장히 달성해야 될 목표를 생각하고 있고, 그것이 우리들의 지속 가능한 삶을 이루는 중요한 목적이 돼야 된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위해서 우리 마을의 에너지 전환을 이루어겠다라고 하는 좀 목표를 가지고 있고, 좀 더 구체적인 목표를 갖고 싶어서 사실은 마을 단위에서 이제 탄소 중립 실행 계획을 수립하기 위한 노력들을 하고 있고요. 그게 잘 된다면 저희 바람처럼 2045년 안에는 저희 마을에 탄소 중립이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폭염과 폭우가 계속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다가올 정도로 이제 우리 삶 속에 기후 문제가 이제 누구나 다 실감하는 문제 다 인식하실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은 국가나 물론 제도가 해야 될 역할도 있지만 우리 삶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역할 또한 있다고 생각이 들고, 그 역할이 소홀시되면 정책으로도 그것을 충분히 만회하기 어렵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생활 속에서 조금씩 전기를 아낄 수 있는 방법들, 또 주변에 햇빛 발전 협동조합들도 많이 있어서 그곳에서 참여해서 함께 햇빛을 만들기도 하고, 또 반면에 전기 절전이라든지 에어컨 적정 온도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절전한다면 생활 속에서 크게 품들이지 않고도 얼마든지 우리 지구를 위해서 노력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함께 해보시기를 제안드립니다.